유튜브 하는 것도 그렇습니다. 신경 쓰지 말고 내 갈 길을 가자라고 이렇게 이야기 스스로에게 되뇌면서 하다가도요, 갑자기 쭉쭉쭉 급성장하는 유튜버들 보면 저도 모르게 이 열등감이 막 올라와요. 이럴 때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어서 구독 누르라고. 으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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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앙.
안녕하세요, 우기부기입니다. 성장하는 방송, 성장에 관한 방송 우기부기TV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나눠볼 이야기는요, 제가 열등감이라고 하죠. 누군가보다 뭔가 뒤처졌다고 생각이 들 때, 아니면 누군가가 저보다 앞서가는 거를 이렇게 탁 눈앞에 보게 될 때 저도 막 열등감이 밀려옵니다. 제가 이런 열등감을 느낄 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한번 나눠보고자 해요. 저는 예전에요, 무조건 1등 아니면 안 된다는 그런 강박관념을 가진 소년이었습니다. 1등 아니면 아예 안 해 라는 진짜 좀 또라이 기질도 있었고요. 그래서 진짜 독하기도 했었어요. 제가 얼마나 독하냐 하면요, 그 어렵다는 다이어트를 성공해서 30kg이나 빼본 경험이 있습니다. 사실 지금 저보고 다시 30kg를 빼봐라 라고 하면 저는 솔직히 자신이 없을 정도로 예전에 그렇게 독하던 시절이 있었는데요. 이런 1등에 관해서도 누구보다 앞서가야 된다, 나는 1등을 반드시 계속 쟁취하고 그것을 지켜야 한다는 이런 강박관념이 있어서 학교에서 뭐 공부를 해도 그렇고 친구들과 막 싸움을 해도 항상 뭐 어떻게든 이겨야 된다는 막 그런 심리가 있었어요. 학창 시절에도 그랬었고, 그리고 나중에 20대 때 올라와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할 때도 이런 심리는 계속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무조건 1등을 해야 된다는 이 심리요. 근데 이게요, 어느 순간 저 자신을 계속 갉아먹어가고 있더라고요. 20대 때 제가 사진사 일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보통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일반적인 그런 사진사가 아니라 실적제였어요. 그래서 일을 더 잘하면 잘할수록 더 많은 돈을 벌었고요. 그리고 그렇게 보수가 많은 사람이, 실적이 좋은 사람이 그 다음 일거리도 더 돈이 되는 일거리를 계속 받는 시스템이었거든요. 그렇게 실적제로 돌아가는 이런 일을 했었는데, 처음에 입사했을 때는 거의 6개월 동안은 진짜 밥벌이 하기도 힘들 정도로 수익이 변변치 않았습니다. 제가 그때 계속 수익이 변변치 않아도 계속 버티고 있었던 이유는요, 회사에 진짜 수익이 괜찮은 실적이 높은 이렇게 선배들을 보면 돈벌이가 괜찮더라고요. 얼핏 들으니까 막 한 달에 막 300만 원 이상씩 계속 번다는 소리를 딱 제가 듣고 나서, 그때가 제가 나이가 23살이었는데요.
23살 나이에 대학도 가지 않은 제가 벌 수 있는 한 달 수익 300만 원이라면 저에게는 정말 큰 수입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그 베테랑 선배들한테 뭔가를 계속 배워가지고 나도 그 정도까지 올라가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열심히 버티고 있었었어요. 그리고 제가 그 300만 원 이상의 수입을 저도 벌기 위해서 제가 그때 선택한 것이 자기계발서에서 항상 이야기하는 최고의 성공 법칙을 제가 시전을 했습니다. 최고의 성공의 법칙. 뭘까요, 여러분들? 모방입니다. 모방. 모방인데 그 모방을 아무나 모방하는 게 아니라 이 일을 진짜 잘하는 사람을 모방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요, 그때 당시에 수입이 높은 선배들, 그 선배들을 쫓아다니면서 열심히 배우고 배우고 배웠어요. 그리고 6개월이 이제 1년차 정도 될 때까지 서서히 수입이 오르기 시작하더니 딱 입사하고 1년 정도 지나니까 제가 그 회사 안에서 그때 당시에 직원들이 한 50명 있었는데 그 50명 안에서 실적이 제가 1위로 올라간 거예요. 정말 짜릿했고요. 그리고 1위를 한 다음부터는 그 1위를 유지하기 위해서 또 더 열심히 일을 했죠. 그때 당시에 사장님도 저를 너무 이뻐해주고 어린 애인데도 불구하고 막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걸 보니까 막 계속 쭉쭉쭉 밀어주는 거예요. 저는 그 탄력을 받아서 더 열심히 일을 했고요. 제가 그때 당시에 정확히 어떤 일을 했고 그리고 뭐 어떤 스킬을 어떤 방식으로 모방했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한번 특집편으로 사진사 이야기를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이 이야기만 해도 정말 방대한 이야기가 될 것 같아서 오늘 이야기하면 주제에서 너무 벗어날 것 같고요. 아무튼 실적 1위에 올라서 정말 행복한 나날들을 보냈습니다. 그때 당시에 제 한 달 수익이 거의 평균적으로 400만 원에서 500만 원 정도 왔다 갔다 하면서 벌었었고요. 이 돈이 그때 당시에 저의 어린 나이 그리고 또 대학도 나오지 않은 제가 벌기에는 정말 정말 큰 돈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진짜 그 돈맛에 빠져가지고요. 제가 힘든지도 모르고 그냥 열심히 일했었어요. 잠도 줄여가면서 일을 했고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 진짜 1년 내도록 휴가 한 번 안 가볼 정도로 명절에도 저는 일을 했었습니다. 완전 돈맛에 빠져버린 거죠. 그 이후로도 제가 거의 1년 동안은 1등 유지를 계속 했었는데요. 근데 그때 당시에 저는 제가 행복한 줄 알았어요. 근데 이게 하루하루 반복되다 보니까요. 어느 순간부터 제가 갑자기 사람이 멍해지더라고요. 감정적으로 너무 힘든 거예요. 1등 하면 뭐합니까? 이미 저는 1등까지 올라와 있는데 그 1등을 지키기 위해서 온갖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누군가가 치고 올라오지 않을까 벌벌 떨고 있는 거예요. 참 아이러니한 게 저는 누군가한테 무언가를 알려주고 제가 알고 있는 어떤 팁들을 공유하는 걸 정말 좋아하는 사람인데, 제가 그때 당시에 제가 돈 버는 방법에 대해서 다른 선배들한테 배우고 또 저 나름대로 발전시킨 이 스킬들을 밑에 후배들한테 열심히 가르쳐 놓으면요, 그 후배들이 저를 끌어내리려고 막 쫓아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제가 키운 후배들을 정말 아끼고 좋아하지만 한편으론 그 애들이 무서워지는 이런 딜레마에 막 빠지게 되더라고요. 그러다가 저는 이런 감정적 스트레스 때문에 일을 그만두게 됐었는데요. 이런 경험을 하다 보니까 진짜 제 인생에 대한 어떤 목표라고 할까요? 목적이라고 할까요? 진짜 제 생각이 바뀌어버리더라고요. 어떤 일을 하든 1등이 되려고 뭔가 혈안이 돼가지고 막 덤비려고 하지 말자. 무한 경쟁 안에 나를 밀어놓지 말자. 언젠가 얻을지도 모를 행복을 위해서 지금 현재의 불행을 감수하지 말자. 이런 생각을 막 반복하게 됐었습니다. 물론 제 생각을 바꿨다고 해서요, 제가 지금 노력을 덜 하는 건 아닙니다. 계속 성장하기 위해서 노력은 해요. 근데 그 노력이요, 누군가를 이기고 누군가를 제치고 어떻게든 1등 하려고 하는 마음은 아닌 거죠. 저는 지금 오로지 저를 위한 성장, 제 행복을 위한 성장을 선택하려고 최대한 노력했어요. 여러분들도 공감하실 텐데요. 무언가를 배운다는 건 정말 즐거운 일입니다. 수영을 처음 배우러 가도 처음 배울 때 정말 재밌고요. 탁구 같은 걸 처음에 배우러 가도 정말 재밌어요. 무엇이든 처음 배울 때 정말 가장 재밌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 하면요, 인간은 성장할 때 즐거움을 느낍니다. 근데 어떤 분야든요, 일정 수준 이상, 일정 실력 이상이 되면 이게 더 이상 재미가 없어져요. 그게 왜 그러냐 하면 실력이 더 이상 늘지 않는 어떤 벽에 맞닥뜨리게 되거든요. 어떤 분야든 일정 실력 이상이 되면 그 성장이 더뎌지는 시점이 반드시 옵니다. 그때부터 재미가 반감되다 보니까 사람들은 선택을 해요. 포기한다든지 아니면 다른 걸 또 배우러 가서 또 새로운 재미를 만끽하려고 하고요. 왜냐하면 인간은 즐거운 걸 원하니까요. 또 다른 걸 찾아가게 되는 거죠. 근데 한 가지를 배우다가 벽에 부딪히면 도망갈 게 아니라 그 벽을 넘을 수 있는 코치를 찾아가면 해결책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나의 슬럼프에 대해서 잘 알고 그걸 잘 분석해 줄 수 있는 코치를 찾아가야 되겠죠. 그러면 금방 이 벽을 넘을 수가 있는데요. 혼자서 발버둥 치다가 안 되니까 그냥 아 재미없다 하고 다른 길을 모색하는 거예요. 저는요, 이 벽을 계속 넘고 넘고 넘는 이 재미에 저는 이제 빠져가지고요. 예전에는 어떻게든 1등이 되려고 저 자신을 성장시키고 막 발버둥을 쳤었다면 지금은 단순히 이 즐거움을 계속 느끼기 위해서 저는 성장을 위한 노력을 반복하는 거예요. 저는 이 벽을 계속 넘어서면서 이 성장하는 재미를 알게 되니까요. 그러니까 성장하는 게 너무 즐거운 거예요. 책을 볼 때도 그냥 보는 게 아니라 책 한 권을 보더라도 단순히 그냥 독서를 첫 페이지부터 끝 페이지까지 그냥 다 보고 그냥 끝내는 그런 독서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나의 성장에 도움되는 독서를 할 수 있을까라는 이렇게 분석을 하면서 저는 그래서 이렇게 독서법에 대해서도 정말 관심이 많은 사람이거든요. 이렇게 좋은 방법으로 책을 보게 되면 책 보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재밌지만 저 자신을 성장시킬 수 있는 어떤 효과까지도 같이 얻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뭐 이런 독서법에 대한 이야기는 앞으로 다른 영상을 통해서 나눠보기로 하고요. 아무튼 이렇게 축구를 할 때도 그렇고 기타를 칠 때도 그렇고 저는 이렇게 항상 이 벽을 깨부셔 나가는 이 즐거움이 너무 좋거든요. 이렇게 예전에는 어떻게든 1등 하려고 발버둥 치던 제가 완전히 뒤바뀌어서 이 성장 그 자체를 즐길 수 있는 배움 그 자체를 즐길 수 있게 바뀌게 된 거예요. 물론 이걸 어떻게 수익으로 연결시킬 수 있을까에 대한 연구는 계속 하면서 이렇게 이 성장의 즐거움을 만끽해야 되겠죠. 그런데요, 이렇게 제가 성장하는 재미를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저도 모르게 이 경쟁심이 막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저보다 잘하는 사람이 보이면 막 열등감이 올라오고요. 저보다 못해 보이던 사람이 갑자기 막 치고 올라오면요, 갑자기 배가 아파오기 시작하면서 피가 거꾸로 솟고요. 저도 갑자기 경쟁심이 올라와서 어떻게든 필사적으로 저도 막 달려가 보려고 해요. 유튜브 하는 것도 그렇습니다. 신경 쓰지 말고 내 갈 길을 가자라고 이렇게 이야기 스스로에게 되뇌면서 하다가도요, 갑자기 쭉쭉쭉 급성장하는 유튜버들 보면 저도 모르게 이 열등감이 막 올라와요. 이럴 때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옛날에 저였다면 1등을 어떻게든 하려고 하고 어떻게든 그 1등 자리를 지키려고 하는 옛날에 저였으면 어떻게든 필사적으로 이 유튜버를 이겨야겠다, 이 유튜버보다 훨씬 더 높이 성장해야 나는 행복한 사람일 거야 라고 스스로에게 이렇게 주문을 걸면서 막 달려들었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좀 다릅니다. 물론 열심히 하는 건 동일합니다. 근데 이걸 이 사람을 이기기 위해서 열심히 하는 건 아닌 거죠. 아까 제가 다 말씀드렸다시피 저의 성장을 위해서 다시 돌아오자라고 이렇게 되뇌는데요.
이것만으로 안 될 때가 있어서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지금 막 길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딱 이런 상황이 벌어지면요, 저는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합니다. 첫 번째 방법, 신경 끄기입니다. 유튜브에서요, 더 이상 이 채널의 영상이 저에게 뜨지 않게끔 설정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누르면요, 이 채널 영상은 더 이상 저한테 뜨지 않아요. 그러면 저는 여기에 대한 신경을 꺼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이 사람이 잘못되라고, 이 사람 채널이 망하라고 제가 이걸 추천을 끄는 걸까요? 아니에요. 저를 위해서 그러는 겁니다. 괜히 배 아파하면서 미움의 감정, 증오의 감정이 올라와서 내가 꾹꾹 누르고 있었던 이 경쟁심까지도 막 올라오는 이런 사태를 방지하기 위해서, 무한 경쟁 속으로 다시 돌아가려는 저를 다시 돌려 세우기 위해서 아예 신경을 꺼버리는 거예요. 눈앞에 보이게 되면요, 신경 끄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시각적인 영향을 정말 많이 받기 때문에 일단 내 눈앞에서 안 보이게 해야 신경을 끄는데 가장 효율적이에요. 이런 저의 사례뿐만 아니라 우리의 일상 또한 그렇습니다. 괜히 눈앞에 보여서 자꾸 나에게 어떤 증오의 감정, 배 아픈 마음 뭐 이런 걸 끌어올려주는, 경쟁심을 자꾸 끌어올리는, 나의 성장에 도움이 안 되는 이런 감정들을 불러일으키는 사람이 있다면요, 눈앞에서 치워버리는 겁니다. 물론 그 사람을 치워버리는 게 아니에요. 내가 눈을 돌리면 되는 겁니다. 그 사람은 그 사람 인생이 있으니까 그냥 잘 살게 놔두고요. 내가 시선을 돌리면 되는 거예요. 첫 번째 방법이 신경 끄기였고요. 두 번째 방법은요, 아군 만들기입니다. 이건 솔직히 조금 더 어려운 방법이에요. 나보다 앞서가는 사람들을 봤을 때 우리가 이런 드는 감정 자체가 뭐냐 하면요, 이 사람을 나의 적군으로 인식하고 있다는 겁니다. 타인을 아군과 적군으로 분류하는 건 우리 이 동물이 가진 기본적인 반응인데요. 적군으로 본다는 것은 이 사람이 나에게 위협이 된다는 게 나의 이 사고 기저에 깔려 있다는 겁니다. 내가 경쟁에서 이 사람보다 뒤처지면 나는 더 손해를 보겠구나라는 생각이 있는 거예요. 만약 우리가 원시시대에서 숲속에서요, 두 사람이 돌도끼를 두고 서로 마주친 거예요. 서로가 무기를 들고 있는 상태인데 이 사람을 아군으로 분류하는 게 더 이득일까요? 적군으로 분류하는 게 더 이득일까요? 당연히 적군으로 분류하는 게 더 이득입니다. 돌도끼를 들고 있는 상대한테 악수를 청하다가 그 돌도끼를 한 대 맞고 그냥 골로 갈 수도 있는 거죠. 당연히 적군으로 먼저 분류하는 게 나의 안전에 더 이득이 되는데요. 근데 현대에서는요, 내 뇌의 경보계를 켜고 나보다 앞서가는 모든 사람들을 적군으로 분류하는 건요, 정말 비효율적인 일이 됩니다. 그러면 이 사람을 어떻게 아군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꼭 가가지고 그 사람한테 우리 친구하자 이런 이야기를 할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물론 그렇게 하면야 나쁠 거야 없겠지만요. 우리는 지금 나의 성장에 도움이 되지 않는 증오라는 감정, 질투하는 이런 감정 자체를 제거하는 데 목적이 있기 때문에요. 이 사람을 나의 아군이라고 마음으로만 생각해줘도 도움이 됩니다. 이 사람이 잘 되었으면 좋겠어. 이 사람을 축복해. 라는 이런 생각만으로도 나의 마음에 도움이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이 뭔가 잘할 때마다 진심으로 칭찬해주고요. 더 잘 되었으면 좋겠다고 축복해주는 겁니다. 이타적으로 행동하자는 게 아닙니다. 그건 부차적인 거고요. 이기적으로 일단 내 마음 상태부터 돌보기 위해서 축복을 하자는 겁니다. 이런 마음 상태만 되더라도요, 우리는 스트레스 상태에서 경계 경보가 막 울리고 있는 이런 증오의 감정, 질투의 감정에서 우리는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게 잘 안 되실 때도 있어요. 어떻게 이쁘게 보려고 해도 어떻게 내가 아 그래 축복한다, 계속 더 잘 됐으면 좋겠어, 이런 마음을 가지고 싶어도 너무 얄미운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얄미워 죽겠는 거예요. 축복해 줄래야 축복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첫 번째 방법, 눈앞에서 치워버리는 방법밖에 없어요. 극단적으로 눈앞에서 치운다고 그 사람을 어떻게 이 세상에서 없애버린다고 생각하는 건 그건 진짜 사이코패스가 하는 생각인 거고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나의 시선을 돌려버리면 되는 거예요. 축복하는 게 안 된다면 차라리 내 감정이 흔들리지 않게끔 눈을 돌려버리는 겁니다. 그것조차도 안 되면 진짜 그냥 피 터지게 싸우면서 경쟁하는 수밖에 없고요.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나의 성장을 위한 게 목적이 아니라 남과의 경쟁을 위한 열정은요, 그것 자체가 스트레스 상태인 거고요. 그런 상태는 순간적 도끼는 발휘할 수 있을지 몰라도요, 지속적으로 나의 삶의 행복을 가져다 주고 그리고 또한 삶의 창의성을 불러일으키는 데는 거의 힘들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기부기였습니다. 뿅!